반갑습니다. 생명나래 성도 여러분. 오늘 33일차 약속의 여정 말씀입니다. 창세기 33장이에요. 여러분, 드디어 야곱과 에서가 만납니다. 아, 참 신기하죠. 50년 동안 그렇게 갈등하고 하던 이 두 형제가 만나요. 사실은 형제가 만나는데 뭐 이렇게 많이 <laughs> 복잡합니까? 아니, 형제가 만나서 서로 화해하고 풀면 되는데 이게 잘못된 건 분명히 야곱이 잘못했어요. 그래서 에서도 사실 잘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야곱과 에서가 서로 잘못한 거예요. 뭐 누구 한 명이 잘못하니까 이게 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아주 나쁜 사람 아니면 서로가 잘못한 거예요. 쌍방이 잘못한 거예요. 부부가 잘못해도 쌍방이 잘못한 거고, 남북, 물론 우리가 볼 때는 피해자가 남한이니까 그렇게 하지만 북한도 이념의 관점에서 보면 이제 북한이 잘못했긴 했지만, 정말 그래도 어쨌든 우리가 서로의 형제 간에 만나면 풀어지는 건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서로 미움이 싹 트면요, 이게 돌아섭니다. 돌아서고 난 다음에는 대화가 끊어지면 오해가 생깁니다. 오해가 생기면 그 다음부터는 미움이 생기고, 갈등과 미움과 나중에는 적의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더 커지는 거예요. 참 안타깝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야곱과 에서가 만나요. 드디어 만나요. 만나서 보니까 이게 보세요. 4절을 보니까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고 안고 목을 어긋 맞추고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laughs> 가슴 뛰는 장면이에요. 에서와 야곱이 사실 뭐 형과 동생이라고 하지만 이게 몇 초 차이로 나온 그 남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형제예요. 거의 형제예요. 그냥 쌍둥이니까 형제예요. 형님, 에서야, 야곱아. <laughs> 얼마나 이 기분 좋은 말씀인지 몰라요. 만약에 성경에서 야곱이 에서와 그렇게 반목하고 그냥 그와 떠나버렸다, 그러면 정말 우리도 가슴이 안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제 형제 간의 화해는 없는 거구나. 아니, 하나님 안에서 왜 형제 간의 화해가 없는 것일까? 이렇게 생각하면 끝나는 건데, 아니에요. 오늘 보니까 이 두 사람이 만났어요. 그리고 서로 화해했어요. 그러면서 형한테 얘기하는 게 뭐냐면, 저는 이 말씀이 참 좋습니다. 10절 보니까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 즉 하나님의 얼굴을 뵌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laughs> 뭐 형님이라 그랬겠어요. 이게 지금 히브리어 말, 우리 말로 하니까 그냥 형님이지. 히브리어 하면 브라더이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영어로 하면 브라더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말인 거죠. 그냥 야, 형을 보니까 너무 좋아. 이렇게 형님이라 그랬겠습니까? 형을 보니까 내가 너무 좋아. 그래, 아우야, 내가 널 보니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다. 이랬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다면 반목하고 있는 사람들, 이게 내가 대화도 끊어진 상태라면 대화해 보세요. 그리고 그냥 들어가 보세요. 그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이제 가족 간에 이렇게 좀 오랜 기간 동안에 이게 반목하고 이렇게 좀 대화가 끊어져 있으면요, 사실 이게 좀 회복하기가 어려워요. 여러분 멀리 친척 간에 뭐 직장 상사라든지 아니면 먼 친척과 내가 싸웠다, 이게 아니잖아요. 제일 아픈 데는 가족이에요. 부부 간에가 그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형제 간에 그럴 수 있고, 그 다음에 부모와 자식 간에 그럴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부부 간에 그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별거, 우리 이거 방송 듣고 우리 애들 있다면 <laughs> 별거가 뭐냐면 별거야. <laughs> 별거라는 건 부부가 떨어져서 지내는 거거나 아니면 아주 깊은 상처로 인해 가지고 말도 하지 않거나 아니면 나중에 또 서로 갈라지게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되게 사랑하면서 아파해요. 그렇잖아요. 되게 사랑해요. 한편으로는 너무 사랑해요. 근데 말하기 싫은 거예요. 자존심이 있어요. 그래서 저 사람이 먼저 얘기를 해야지. 내가 왜 굽혀? 아니죠. 예, 서로가 굽히고 서로가 서로에게 복종하는 게 이게 결혼이거든요. 와, 이 형과 에서와 야곱의 이 관계가 부부의 관계에도 되겠고, 부자지간에도 되겠고, 모녀 관계도 되겠고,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되겠고, 형제 간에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이 나라는 남과 북의 문제에서도 이렇게 빨리 화해가 일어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여러분 기억하면서 우리 또 생명나래 교회 안에는 이런 화해와 용서가 가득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제 목요일인데요. 얼마 있지 않으면 우리 또 주말이 다가오죠. 오늘 이 말씀 드리면서 이 목요일 아침에 여러분 힘내십시오. 힘! 자, 그리고 오늘은 양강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양강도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양강도는 어디 봅시다. 자, 여기 보시면 양강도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 별이 있죠. 여기 어디냐면 혜산이에요. 혜산에서 온 우리 또 성도가 있어서 우리 여기다 별표를 해놨고요. 양강도가 왜 양강도냐? 강이 두 개가 갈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강이 왜 두 개가 갈라지느냐? 여기 쭉 올라가면 여기 압록강이거든요. 압록강 쭉 올라가면 뭐가 있어요? 백두산이 있죠. 백두산에부터 서쪽으로는 압록강으로 이렇게 흘러가서 압록강으로 가고요. 자, 그 다음에 올라가서 백두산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두만강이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동해로 가는 것이 바로 그 백두산입니다. 그래서 백두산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여러분 백두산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강이 두 가지가 나온다 해서 양강도가 되겠습니다. 이 원래 양강도는 이건 원래 이거 함경북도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김일성이 이걸 나중에 자강도와 양강도로 나눈 거죠.
그래야만 북한의 그 도와 남한의 도가 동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북한에서 나눴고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해산이 있습니다. 여러분 해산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봅시다. 여기 김형권읍이라는 게 있죠. 김형권읍. 그 다음에 갑산이 보이시나요? 갑산? 예, 갑산 보이죠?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가 딱 있는데 삼수갑산이라는 거 여러분 기억나세요? 삼수갑산 할 때 여기입니다. 여기 삼수와 갑산으로 간다 해서 여기가 바로 삼수갑산이라고 하는 아주 골짜기로 간다는 거죠. 여기는 지금 굉장히 골짜기. 왜요? 여러분 백두산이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백두산 어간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 또 특별히 요즘 이제 많이 잘 나오는 데가 어디냐면 삼지연 들어보셨어요? 삼지연. 북한에서 지금 삼지연을 굉장히 지금 개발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삼지연을 개발하는데 여기 공항도 생겨나고요. 앞으로 이게 중국에서 이 중국 관광객이 이쪽으로 많이 온다고 그래요. 저는 좀 기도하는 것은 우리도 삼지연 <laughs> 비행기 타고 우리가 가서 백두산으로 올라가는 그러한 코스가 열렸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강원도에 보면 북한에서 지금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 강원도에 보면 원산이 있습니다. 원산이 어디 있나? 원산 어디 있죠? 여기죠. 원산 여기 있죠. 북한에 보면 강원도가 있는데요. 북강원도에 보면 이 원산을 지금 엄청나게 개발하고 있습니다. 원산. 자, 이 원산이 어디로 갔냐? 이렇게 쭉 내려가면 북강원도니까 쭉 내려가면 우리나라에서는 어디로 가냐면요. 고성이 있죠. 고성에서 출발하면 여기가 금강산이에요. 금강산. 금강산을 지나서 여기서 쭉 타고 올라가면 원산입니다. 원산에 여러분 뭐가 있어요? 마식령 스키장이 있어요. 그래서 이 마식령 스키장에 우리가 가서 스키 타고 <laughs> 그리고 이제 거기서 올라가면 함흥이 있어요. 함흥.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가시면 함흥 보이세요? 별표 있죠? 함흥이 있어요. 여기 함흥에서 흥남부두가 있죠. 함흥은 조금 들어가는 거고 바로 그 해변 도시는 흥남입니다. 그래서 흥남 철수란 말 들어보셨죠? 6.25 때 여기서 흥남부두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게 쭉 내려와가지고 이 거제도까지 내려온 그러한 노선이 바로 저기 흥남입니다. 자, 오늘 이 양강도, 그 다음에 삼지연 보면서 삼지연과 그 다음에 북한 땅에 저 백두산, 저 양강도를 하나님 축복해 주셔서 백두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관광길이 열려지게 해달라고, 중국 관광객들이 들어와서 저 땅을 또 회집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남북이 이런 관광이 열려지게 해달라고. 그래서 뭐 사실은요, 여러분, 뭐 남한과 북한 완전히 뭐 6.25 전쟁 우리가 왜 싸웠어? 뭐 서로 진실 토론 한번 해보자 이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예, 상처가 너무 깊을 때는요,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저 정권을 하나님 좀 멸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도 좋지만, 어쨌든 변화가 일어나려면, 그 안에서 내부적인 변화가 일어나려면 외부 정보에 노출이 자꾸만 돼야 돼요. 그러니까 관광도 저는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좀 하나씩 하나씩 열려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양강도 특별히 백두산이 있으니까 민족의 성산이라고 하는 그 백두산에 우리가 올라가서 기도도 하고 관광도 하고 그다음에 북한 주민들도 만나고 그런 일들이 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 백두산을 아까 저기 잠깐 지도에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백두산 밀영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김정일이 태어났다는 거잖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김정일은 저쪽에 소련에서 태어났는데, 예, 말도 안 되는 얘기처럼 저런 역사적 어떤 허구가 사라지는 날이 반드시 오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또 하나 우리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중동을 위해서 기도하는 건 날입니다. 중동도 참 많은 나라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라크, 이란, 시리아, 터키, 사우디아라비아, 예멘, 오만, 그다음에 시리아, 레바논, 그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요르단, 그다음에 터키, 뭐 이런 나라들이 다 이 중동 계열이죠. 중동의 가장 핵심은 사실은 이슬람이죠. 이슬람은 두 파가 나눠져 있어요. 사우디아라비아가 주도적으로 갖고 있는 수니파가 있고, 그다음에 페르시아에 있는 이란이 갖고 있는 시아파가 있습니다. 이 시아파가 소수파고 수니파가 이제 다수파인데, 요즘 어쨌든 그 수니파의 이 전체 일들을 감당하는 데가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인데, 아라비아가 여러분 어디 후손이에요? 네, 이스마엘의 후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이에요. 하나님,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빨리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저 중동 지역을 하나님 또 살려주시고, 악으로 물들지 않게 해주시고 폭력으로 물들지 않는 나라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또 세계를 위해서, 중동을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고, 여러분들 우리 생명나래교회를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시다. 저는 하나님이 우리 생명나래교회를 인도하신다고 분명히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고 끝까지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이시죠? 우리 생명나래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계속해서 인도함을 받는 그러한 교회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같이 또 기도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만나게 해주십시오. 만나서 서로 끌어안고, 오늘 야곱과 에서가 서로 끌어안고 울며 화해했던 것처럼 하나님, 갈라진 관계가 만나서 하나님 화해하는 역사가 있게 해주십시오. 부부간의 화해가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또 부모와 자식 간의 화해가 있게 해주십시오. 형제와 형제 간의 화해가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그 막힌 담이 무너지게 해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그 피로써 이방인과 유대인의 그 막힌 담이 무너졌던 것처럼 하나님 분열과 반목의 이 벽들이 무너지게 해주시고 우리 민족에게도 저 38선 DMZ가 하나님 무너지게 해주시고 하나님 모든 지뢰 파멸의 무기들이 다 거쳐나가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진정한 용서와 화해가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특별히 양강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저 양강도 백두산 그 땅 가운데 우상숭배 하나님 다 무너뜨려 주시고 관광으로 하나님 열려질 때에 우리 또 우리 남한에서도 올라갈 수 있게 해주시고 정말 그곳에서 또 북녘의 주민들과 만날 때 마음이 열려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본질적 변화가 북한 땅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중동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중동 땅이 주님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 알라신을 섬기고 또 마호멧을 섬기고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하나님 저 땅이 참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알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그들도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코로나가 하나님 정말로 또 무너지게 해주시고 하나님 또 다 보호하여 주시고 생명나래 교회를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